네, 어제 누리호가 솟아오르는 순간 성공적인 이륙과 비행을 누구보다 기뻐한 사람들, 이 개발에 참여한 연구진일 겁니다. 마지막 아쉬움에 목이 메이기도 했지만 반드시 극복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박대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엔진 점화, 이륙.
이 순간 누리호 통제동에도 환호성이 울렸습니다.
과연 날아갈까는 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아, 우리가 만든게 제대로 어느 정도는 날아가는구나를 다 확인할 수 있어서 굉장히 아주 감격스럽고,
감격이 깊었던 게 사실 제가 2009년 고등학교 2학년 학생 시절에 여기 우주과학관에 와가지고 나로호 발사를 응원을 했었어요. 그때 이제 박물관 입장 티켓이나 이런 것도 남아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발사 운영자로 직접 참여를 하게 돼서
순조로운 비행으로 최종 성공을 바라보던 그때 모형 위성의 궤도 안착 실패. 개발진의 아쉬움은 그 누구보다 컸습니다.
정말 끝나고 나니까 너무 너무 정말 아쉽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격려하는 박수를 쳤습니다.
상황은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이 됐지만 우리가 그래도 이 정도를 해냈다, 기합을 넣자 해갖고 박수를 같이 한 것 같습니다.
깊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연구원들은 벌써 다음 발사를 준비합니다.
토의하고 기숙사 가서도 막 이렇게 어떤 게 문제일까 서로 이제 데이터도 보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1호기는 벌써 쐈지만 2호기도 같이 바로 옆에서 지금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형발사체 누리호 100% 성공을 위한 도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반드시 그것을 극복해서 다음번에는 완벽한 결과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 마지막 계단 하나가 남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내년 5월에 그래서 성공시킬 수 있도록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KBS 뉴스 박대기입니다.